저는 오늘 컨퍼런스의 사회를 맡은 프로젝트 매니저 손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추진하는 2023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중 경희대학교를 중심으로 올빅뎃, 한국딥러닝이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한국 전통 수묵채색화 제작 데이터 과제를 수행했고, 그에 따라 성과 확산의 일환으로 개최되었음을 밝힙니다. 나영민 교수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경희대학교 미술대학교에 있는 나형민입니다. 오늘 작년에 저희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 수묵화 화풍별 제작 데이터 사업을 진행을 했고요. 올해는 또 리아 쪽에서 저희를 선정해 주셔서 작년에 했던 사업의 그 다음 순으로 수묵채색화 제작 구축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저희들이 구축해왔던 내용들을 가지고 이것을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홍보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여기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내외 귀빈 여러분들을 이렇게 모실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추후에 이제 제가 저희 사업 내용에 대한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장기간 또 여기 <laughs> 등장해야 될 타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개회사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경희대학교 권오병 부총장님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연말연시인데 굉장히 중요한 저녁 시간에 이렇게 리아에서도 오시고 그리고 경희대학교에 우리 많은 귀한 선생님도 오시고 또 미술계 또 IT계에서 이렇게 오셔서 너무 환영하고 반갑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나 교수님 존경하고 아끼는 이유가 미술계에 계시긴 하지만 몇 년 전부터 우리 경희대학교의 기획그룹이 있습니다. 이 기획그룹에서 학교의 중요한 정책과 결정을 하는 것에 대한 회의를 할 때 이 예술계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나영민 교수님 늘 참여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떤 혁신적인 생각들, 그다음 미래에 대한 생각들, 열린 마음들 가지고 계신 교수님이신데 그 덕분에 한국화 부분에 있어서 세계 최초로 생성형 AI가 개발되게끔 한 것 같습니다. 이런 그 귀한 그 미술과 IT의 만남들이 앞으로 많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런 데 있어서 또 저희 또 리아도 많이 기여를 해주실 것이고, 우리 경희대학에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컨퍼런스 개최를 위해 기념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외분들께서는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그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에는 경희대학교 한 단일 대학만이 참가하는 것은 아니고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경희대학교를 포함해서 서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외에 서울 시내뿐만 아니라 지역에 있는 주요 대학들도 같이 함께 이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추진 체계는 먼저 경희대학교에서 데이터 수집과 검수를 담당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아무리 데이터를 잘 수집하고 검수를 한다 하더라도 인공지능의 활용을 위해서는 또 이 올빅뎃하고 그 딥러닝의 도움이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또 그 인공지능 기관에서 저희들이 같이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지금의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업의 프로세스를 보시면 먼저 수집 검수의 과정이 이루어지고, 이 수집 검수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수목 채색화를 직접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에 직접 제작된 작품들을 가지고 정제를 하고 다시 검수를 하는 과정을 거쳐서 labeling을 하고 그 다음에 AI 학습 모델에 적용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데이터의 종류하고 수량을 보시면 저희들의 데이터에는 수목 채색화를 중심으로 유형별로 따졌을 때는 인공물하고 자연물이 반반 정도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화풍별로는 일필 채색이라고 해서 붓에 그 먹이라든지 색을 묻혀서 그러니까 빠른 시일 내에 그리는 것을 일필 채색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공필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많은 시간을 축적시켜서 공을 들여서 그리는 것을 공필 채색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이 공필 채색은 상대적으로 더 많은 시간이 들다 보니까 비중 측면에서는 좀 더 작았고 상당수는 일필 채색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이제 그 원본 데이터의 그 종류에 있어서는 크게 아까 유형에 있어서 그 인공물하고 자연물 두 가지가 있는데, 또 여기에는 각각의 이제 클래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 클래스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용기서부터 운송기기까지 등이 인공물에 해당하고, 그 다음에 자연물에 있어서는 수생포유류 그리고 그 다음에 파충류까지 포함해서 총 저희가 이제 세부 클래스로 갔을 때는 74 종류의 작품, 그 종류에 따라서 작품을 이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된 원시 데이터는 동양화의 특성상 이제 그 종이가 좀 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배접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스캔을 했을 때는 이제 주름이라든지 안 좋은 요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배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스캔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스캔하고 나서 저희들이 정제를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labeling의 과정을 거치는데, 저희들은 이 수목채색화 구축 사업을 위해서 그 labeling의 프로그램을 신규로 개발을 해서 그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latent diffusion을 활용해서 이제 응용 모델을 저희들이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저희들의 이제 대상 학습 모델 후보에는 latent diffusion하고 StyleGAN 두 개가 있었는데 최종적으로 저희들이 학습에 부합되는 모델로서 latent diffusion을 활용해서 응용 모델을 저희들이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랬을 때 왼쪽에 보여지는 그림이 실제 저희 작가들이 제작했던 작품이고요. 그거에 해당하는 동일한 캡션을 입력했을 때 오른쪽이 인공지능이 생성한 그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맨 위에 두 번째 뭐 고양이가 있다고 했을 때 저 고양이에 대한 그 내용들을 캡션을 입력했을 때 그 캡션을 그대로 인공지능한테 입력했을 경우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 같이 두 번째 보이는 그런 유사한 그 고양이 모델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광화문 광장 놀이마당에서 저희들이 인공지능이 그리는 수묵채색화라고 해서 파티션을 설치하고 인공지능이 그린 작품들을 대거 이렇게 전시를 통해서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인공지능 데이터, 특히 수묵채색화 데이터 구축을 통해서 예술과 기술의 어떤 융합이라고 하는 새로운 AI 융복합 산업 기반을 한번 마련해 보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축된 한국화 빅데이터를 가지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을지 않을까 하는 점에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AI 생성형 모델을 활용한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미술 치료는 이제 심리 치료의 한 종류이죠. 그래서 이 미술 치료의 방법은 대부분 이제 공동 창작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치료 대상자가 있고 옆에 이제 돕는 자가 있어서 둘이 함께 작품을 만들어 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심리 개선이 일어난다든가 어떤 치료가 일어난다든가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미술 치료는 혼자 그리는 방법이 아니라 함께 그리는 방법이다. 한 사람이 주도하고 한 사람이 돕는다는 방식입니다.
저희 이번 컨퍼런스 주제에 맞춰 한국 전통 수묵 채색화 dataset의 활용에 대한 주제로 자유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래도 인공지능 작품을 대규모 비엔날레에 좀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이건수 총감독님께서 오셨는데요. 제가 몇 달 전에 보였던 작품하고 지금 보여드린 작품하고 아마 조금 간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소감 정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전남국제수묵비엔날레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열렸습니다. 제3회째 맞는 건데 목포하고 진주에서 열려서요. 저희는 이제 동양화, 한국화 전문 비엔날레가 되겠습니다. AI 수묵을 이제 소개를 해서 많은 관객들도 좋아하셨고 또 무슨 많은 관계자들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 한국화하고 동양화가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갖고 어떻게 또 전개가 되겠구나 하는 또 희망도 또 갖게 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이것이 어찌됐건 우리가 서양화라든지 서양 수채화라든지 그거하고 다른 개념이거든요. 저희는 이것을 이제 AI하고 접목시켰을 때 어떤 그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어떤 효과를 내는 것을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되는가 하는 것이 분명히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 교수님 처음 과제 제안서 내실 때 우리 학교 내에서 사실은 자체 좀 경쟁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주제도 있었지만 이게 예술과, 저는 이제 공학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예술이 기술과 합쳐져서 어떤 형태로든 산업화 될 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대하고 열심히 밀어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대단한 작품을 만드신 것 같고요.
어쨌든 늦은 시간까지 정말 어떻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좋은 조언과 방향성을 제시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수묵채색화 컨퍼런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